Oh my God.
어,
우리 오늘 퀴즈 하나 봐요. 퀴즈 타임. 오케이.
OX.
화이팅!
화이팅!
첫 문제는 비누로 손을 씻는 방법을 제외하고 손 세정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효과가 없다.
소독제가 있잖아요.
저도 없으면
뭐 어딜 가도 뭐 슈퍼마켓 가면 있고 약국 가면 있고 다 어딜 가도 하는 건데.
아, 첫 번째였어요?
이거 쉬운 거예요. 맞아요. 이거 쉬운 거야. 너무 정확하게.
9개 남았어요? <laughs>
왜? 마음 정했어요. 아우, 동일하네요.
정답은 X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아싸.
Triple X.
입국하는 한국인과 외국인은 14일간 격리를 해야 한다.
나를 불러 있대. 내가 못 나가. 지금 격리 중이야.
그 생각했어요.
격리는 무조건이야.
따라따라따라따.
한번 해볼까요?
아, 잠깐만요. 나라별로 약간 어디서 왔는지.
아, 어느 위치가 중요하지 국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어디서 왔는지
독특하다. 독특하네.
세이프한 나라 있나?
고민이 된다.
야, 이게 저 바꾸겠습니다. 마음 바꾸겠습니다. 네.
아, 나는 O로 할게.
오케이. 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정답은 O입니다.
아, 봐봐. 아.
거주지가 없는 단기 체류 외국인은 입국 후 국가가 지정한 격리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여기만 다르게 생각하는구나. 안다고 그랬고, 안다고 그랬고, 여기 아는 것 같고.
알지 않네. 뭔가 불안해요. 아, 저도. <laughs>
도시락도 나오고 밥도 나오고 뭐 거기 뭐 청소 뭐 아줌마도 내야 되고 우리 경비 아저씨도 이렇게 좀 잘해줘야 되는데 돈 내야 돼요. 무료 아닙니다.
그러면 저도 마음 바뀌었어요.
무료 아니다.
마음 바꿨네.
정답은 X입니다.
오케이, Triple X.
격리시설 이용 비용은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 다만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공익적 목적으로 검사비 그리고 치료비는 국가가 지원합니다.
아하.
아,
검사만 지원해 주는 거.
3일간 단기 방문 일정으로 입국한 외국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14일까지 격리할 필요는 없고 모바일로 자가진단 어플을 통해서 매일 건강 상태만 체크하면 된다.
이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헷갈려. 헷갈려. 오늘 도착했고 내일 회의 있고 그 다음 날을 뭐 남대문 시장에 돌리고 인사동도 구경하려고 하는데 무조건 격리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정답은 X입니다. 자가격리 중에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없다면 생필품 구매를 위해서 잠깐 외출은 할 수 있다.
나갈 수 있습니다.
저도 생각한 워치 그냥 워치 하는 거니까
아닌데. 아닌데.
밖에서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요.
마스크도 끼고 막
술집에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슈퍼에 뭐 자기가 좋아하는 과자, 자기가 아끼는 음료 그런 거 없이 못 산다.
아, 그냥 슈퍼. 자,
그런 경우면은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자가격리하는 사람한테 택배를 보내주고 있더라고.
아, 택배 보내주셨어요?
보내주고 있어. 거기서 안에 뭐 한국 사람이 자주
아, 진짜?
맞아요.
드시는 그런 식품 다 들어가 있는데 김치도 있겠죠.
아, 김치도 있어요?
반찬
오징어 순대, 닭발,
모르겠어요.
오징어 순대.
아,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좀 알아봐야겠어요.
홍어.
네.
아,
정답은 X입니다.
나갈 수 없어요?
자가격리자는 증상이 발생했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외부 활동도 못하고요. 출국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여기 포인트 뭐냐면은 자가격리 병지로 다 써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 오케이.
나가면
만약에 우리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은 우리 그때 알았을 거예요. 지금 말고,
<laughs> 지금
그렇죠.
지금 말고.
저는
지금 잘 배우고
이제
이제
있어요.
알았으니까.
방역 당국의 지시에 불응하였더라도 강제 퇴거나 입국 금지의 대상이 아니다.
이게 진짜 못 알아들었어. 잠깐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거 길어요, 길어.
이게 진짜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한국어 능력 시험 똑같이 사람이 헷갈리게 한 질문이에요.
아하, 이게 어렵구나, 어렵구나.
너무 예외 예외 이렇게 하고, 아, 어렵구나. 이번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틀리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집 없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 한마디로 설명하자면은 외국인이 한국 법을 따라해야 된다. 그럼 X 따라해야 된다는 말이죠.
네,
그렇지,
네.
네.
그렇지.
정답은 X입니다.
X.
오케이, yes.
오케이.
방역 당국의 지시에 불응하는 경우에는 출입국관리법에 따라서 강제 추방이 되거나 또는 입국 금지 처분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아, 추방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추방이 맞아요? 주양이라고 우리 장관님도 주시. 여기 법무부에 추방이 있나요? 우리 장관님 방.
네.
안녕하세요.
방. 그렇죠.
이게 한국 능력 시험 본 거 맞죠?
<laughs> 지금 맞아요.
<laughs> 되게 한국말 좀 엉망진창해서 이쪽에는 약간 뭐 정리 안 돼 있어 뭔가.
되게 아,
오, 많이 알고 있네, 많이 알고 있어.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많이 알고 있어, 많이 알고 있어.
네, 존경합니다. 정관님 존경합니다.
오케이.
근데 아닙니까?
영어로 deporting.
They deported.
그래.
그거예요.
그 단어, 그 단어.
아, 그 단어.
추방자.
추방.
네, 추방자.
추.
그렇죠.
출국 항공편이 없어서 출국이 어려운 경우에 자동으로 30일간 체류 기간이 연장된다.
자동으로 30일 플러스.
정했습니다.
아, 기술이 아무리 이렇게 좀 좋아도 우리 여권에 30일 추가 자동으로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치?
먼저 정답은 X입니다.
오케이.
X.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요.
아.
좋네요.
이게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만약에 나 비자를 갖고 있는데 내가 더 연장을 시키려면 실제로 신청을 할 수 있었어요.
맞아요. 출국을 위한 체류기간 연장은 원래 있던 제도입니다.
그렇죠. 원래 있던 제도인데 이 상황에서 이제 맞게끔 바꿨으니까 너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외국인 종합안내 콜센터 1345를 통해 코로나19와 관련된 기본적인 상담을 24시간 받을 수 있다.
네.
네.
24시간이 아니었어요.
또 바꿨을 수도 있겠다, 이거.
근데 바꿀 수도 있지만 근데 요새는 콜센터도 문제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
정답은 O입니다.
아! <laughs> 대박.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이게
그죠?
진짜.
진짜.
이게 들으면 안심이 돼.
그쵸?
나 한국에 살고 있으니까 안심이 돼. 내가 문제가 있어.
그런 새벽 4시에 전화해도 통역해 준다.
그렇죠, 그렇죠. 영어.
대단하다.
크리스티안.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악수를 한번 이렇게 와이파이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에이, 바로 하지요, 바로.
아, 바로 하죠. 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아, 네.
궁금해요.
와우! 와우! 요즘 이게 금보다 가치가 많은.
아, 오!
아, 가치가 이거 마스크를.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이게, 자, 마스크는, 군산 교도소에서 만든, 그게 이제 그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만든 마스크라고요?
지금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 교도소에서 교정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네.
제작을 해서 뭐 필요한데 무상으로 막 배포를 하고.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 이게 너무 의미 좋은 마스크인데 저만 가지고 있으면 좀 그러니까 그냥 두 분한테 진짜 좀 조심하시라고, 건강 다 같이 이렇게 조심해야 되니까.
아, 진짜요? 좋아요.
저는 사실 오늘 촬영하면서 새로운 정보를 많이 얻게 됐고 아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주 유용한 정보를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사회적인 거리나 뭐 소독하고 마스크 착용해 주시면 다 코로나 이겨내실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에서는 여러분 좀 쉽게, 좀 재밌게 우리 코로나 막을 수 있게 한국은 어떤 노력하고 있는지, 어떤 쪽으로 법이 좀 만들고 있는지 그런 거는 이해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도와주시고 끝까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